어느 노부부가 병원에 가서 정기검진을 받기로 하였습니다.
여보, 오늘 병원에서 정기검진 받는 날이야.
알고 있어요. 지금 출발해요.
검진해보니 건강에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집에 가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한테 물어보고 싶은 사항이 있나요?
의사 양반, 요즘에 좀 이상한 점이 있어요.
뭔데요?
내가 교회에 다닌 지 어느덧 오십 년이 되었소. 내가 하느님의 축복을 받은 것 같아.
무슨 일이라도 생겼나요?
내가 요즘 부쩍 밤에 화장실에 자주 간다오. 그런데 내 눈이 침침해지는 걸 하느님이 어떻게 아셨는지 내가 오줌을 누려고 하면 불을 딱 켜주고 볼일이 끝나면 딱 맞추어서 불을 꺼주시더란 말이야. 세상에 이런 은혜로운 일이 또 어디에 있겠소?
잠시만요. 사모님 이야기를 좀 듣고 싶어요.
의사는 부인을 불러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남편분 건강에는 이상이 없는데 좀 이상한 말씀을 하시더군요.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시는데 하느님이 불을 켰다가 꺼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러자 할머니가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이런 망할 영감탱이. 노망이 들어서 또 냉장고에 오줌을 쌌구먼.